我々は一人の英雄を失った。しかしこれは敗北を意味するのか。いな、始まりなのだ。地球連邦に比べ我がジオンの国力はさんじゅうぶんのいち以下である。にもかかわらず今日まで戦い抜いてこられたのはなぜか。諸君、我がジオン公国の戦争目的が正しいからだ。一握りのエリートが宇宙にまで膨れ上がった地球連邦を支配してごじゅうよねん。宇宙に住む我々が自由を要求して何度連邦に踏みにじられたことか。ジオン公国の掲げる人類一人一人の自由のための戦いを神が見捨てるわけはない。私の弟、諸君らが愛してくれたガルマザビは死んだ。なぜだ。この悲しみも怒りも忘れてはならない。それをガルマは死をもって我々に示してくれたのだ。我々は今この怒りを結集し、連邦軍に叩きつけて初めて真の勝利を得ることができる。この勝利こそ戦死者すべてへの最大の慰めとなる。国民よ、立て。悲しみを怒りに変えて立てよ国民。ジオンは諸君らの力を欲しているのだ。ジークジオン。
이것은 시작이다. 지구연방에 비하면 우리의 국력은 삼십분의 일 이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까지 싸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싸우는 목적이 바로 정의이기 때문이다.
지온 녀석들, 보란듯이 전 세계로 방송을 내보내고 있어. 아무로, 너도 봐도. 어, 네.
우주로 세력을 확대한 지구연방이 일부 엘리트들의 손에 지배당한 지 벌써 오십여 년. 우주에 사는 우리는 몇 번이나 자유를 요구했지만 우리의 뜻은 매번 묵살당할 뿐이었다. 개개인의 자유를 위해 싸우고 있는 우리 지온 공국을 신께선 결코 버리실 리 없다. 나의 동생, 제군들이 사랑에 맞았던 가르마자비는 죽었다. 어째선가?
부모를 잘 만나서지.
전쟁은 교착 상태에 빠졌다. 제군들은 이 전쟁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보고 있진 않은가? 우린 가혹한
마스터,
그건 제가 사죠.
우주공간을 생활의 장으로 삼고 함께 고대하다.
합석해도 되겠습니까?
친위대 같은데?
우리 지역 오늘날의 문화를 꽃피워왔다.
아시겠습니까?
새로운 시대의 패권을 우리 선택받은 국민이 얻는다는 것은
냄새가 나. 키시리아 쪽 사람인가?
역시 대단하십니다.
역사적 필연. 가르마는 죽었다. 가르마는 제군들의 안일한 생각을 깨워주기 위해 죽은 것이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다.
아무로, 너 괜찮아?
우리 지원군의 전투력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내가 걱정을 끼쳤나 보구나. 미안해.
하지만 연방군도 가만히 있진 않을 테지.
힘내.
고마워.
제군들의 부모와 형제는 연방의 무자비한 저항 앞에 죽어갔다. 이 슬픔과 분노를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가르마는 죽음으로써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다. 연방군에게 지금 우리의 이 분노를 보여줌으로써 비로소 우린 진정한 승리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승리야말로 전사자 모두에 대한 최고의 위로가 될 것이다. 자, 일어서라 국민들이여. 슬픔을 분노로 바꿔 일어서라. 지온은 제군들의 힘이 필요하다. 직 지온!
저게 우리의 적. 기가 막히는군. 독재를 꿈꾸는 녀석들이 저건 또 무슨 헛소리야! 독재.
지구 방면군 총사령관이자 제 동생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모여주신 장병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무슨 프로야? 자비가 장례식을 생방으로 한대. 리얼리티네. 우리가 사랑하던 가르마는 아다였다! 에? 그럴 수가. 진짜? 그럴 수가.
세상에, 마지네, 本 当?
<gasps> 세상에, 어떻게. 열악한 지구 환경 때문에 그 어린 것이 탈모에 걸렸으며 이 악물고 연방의 비밀병기와 싸웠던 내 동생 가르마! 그가 죽기 전까지 외치던 소리는 우리의 조국 지온이었다. 이 씨발놈 날조 안해? 우리가 연방에 비해 전력이 삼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선방을 갈겼던 이유는 뭐 때문인가? 우리는 연방의 꼬붕이자 시다였고 빵셔틀이었다. 이 일진 같은 놈들에겐 크고 아름다운 콜로니가 필요했던 것이다. 콜로니 大好き 크고 아름다운 콜로니! 지랄하지마. 반대하는 수노들 다 죽여놓고 어디서 합리화야? 이거 언제까지 봐야 돼요? 연방이 나쁜 애들이네. 예? 제군들이 사랑하는 가르마, 내 동생은 왜 죽었나? 병신 같은 새끼니까. 아다인 채로 죽은 가르마가 불쌍한가? 아니다! 가르마는 지온의 영령으로서 승화된 것이다.
야, 씨발 사회적으로도 죽어버렸네. 그 주인장 한 장 더 주셔.
그 한 잔 제가 살 테니 합석해도 되겠습니까?
누군가는 아다를 졸업하고 누군가는 아다를 유지하고 있다.
너그 보라 할멈 친이 되지.
가르마이스 아다!
예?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런데 가르마는 아다인 채로 죽었다는 것이다.
그 할멈 그 특유의 냄새 나니까.
아다들이여 일어나라! 아다였던 적이 있던 자들도 공감하라! 지온은 제군들의 힘을 바라고 있는 것이다! 직! 지온! 씨발 이런 놈들이랑 싸워야 되는 거구나.